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11월 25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지금 주문하시면 내일 토요일에 도착합니다. 오늘 또 큰 사이즈 대갈치 준비했는데요. 한 상자로 뭐 3마리씩 넣어가지고 판매를 할 건데 3마리에 오늘 또 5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5,000원. 이거는 대사이즈고요. 3마리에서 1.5kg 이상 넣어서 드릴게요. 55,000원 어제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지금 또 한띠 먹갈치인데요. 한띠 먹갈치는 지금 한 상자가 32만원. 32만원. 한 55에서 60마리 정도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반상자에서는 지금 한 17만원? 17만원 정도? 예, 17만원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상자는 또 반 정확히 갈라가지고 위에 큰 거랑 작은 거랑 섞어가지고 고루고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또 바라조기 준비했는데요. 바라조기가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어제보다 조금 더 작아요. 그런데 양은 훨씬 많거든요. 네, 이거 10kg에 오늘은 4만원 드리겠습니다. 4만원. 조금 씨알은 작아졌지만 이렇게 두 졸로 해서 드시거나 또 두 졸로 해 드시고 소금간에 한 2시간 정도 담가 놓으셨다가 살짝 건조해 가지고 구워 드셔도 되고 조림으로 해서 드셔도 됩니다. 이게 참조기이기 때문에 맛은 굉장히 맛있어요. 맛이 달라요. 맛이 달라. 네. 비늘도 걷어지지 않고 대부분 노랗고 눈동자 새카맣고 뭐 선도는 이루 말할 수 없이 좋네요. 10kg에 오늘 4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여드릴 것은 지난번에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다들 이거 맛있는지는 아셔요. 이게 처음에 접하신 분들은 아 이게 뭐지 좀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하시는데 드신 분들이 계속 찾으시는 생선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 전라도에서는 샛돔이라 그러는데 이걸 제주도에서는 자리돔이라고 그러네요. 보니까 이런 거는 오늘 또 10kg 해가지고 오늘 또 45,000원, 10kg에 45,000원 조금 싸졌습니다. 오늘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했으니까 저도 조금 싸게 드릴게요. 뭐 6상자 가지고 왔는데 옆에 식당에서 벌써 2상자를 <laughs> 가지고 가셔버렸어요. 안 된다고 막 했는데 또 인정상 그렇게 못했고요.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돔가예요. 이거 비닐 걷고 구워 드시면 이거 따라올 생선 없어요. 네, 장가시도 없으니까 집에서 드시기 되게 편하실 거예요. 이것도 손질이 어려우시다 그러면 이것도 그냥 두절하세요. 두절하시면 편하잖아요. 두절하시고 내장 살짝 꺼내면 내장도 조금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10kg에 오늘 45,000원 드리고요. 자, 바라조기도 오늘 10kg에 4만원. 자, 먹갈치, 한띠 먹갈치의 사이즈 굉장히 좋네요. 위에는 지금 사지가 가까이 다 나와요. 근데 이거 한 상자로 하시면 32만원. 32만원. 반상자 구매 시 연락 주시면 반 나눠 드릴게요. 뭐 3분의 1 상자 이런 거는 많이 물건이 있으면 그렇게 나눠서 드릴 수 있는데 양이 많지 않으니까 그렇게 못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대갈치 3마리 1.5키로 이상 오늘 또 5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도착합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